트럼본은 멜로디우스라는 책이 있어. 그 책을 되게 공부를 많이 하거든. 클래식한 애들이.
아, 네.
그래. 본 적 있을 거? 그 막 어떤 할아버지가 여기 고프로 달아놓고 그거 있지.
아, 네.
그게 이제 멜로디우스 이 번이야. 어려울 것 같지?
그건 또 외우셨어요?
어, 존나 많이 했어.
아,
이걸 내가 이천십삼 년에 불었거든.
네.
아직까지 하는 거야.
와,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연습을 안 해도 그냥 기억에 있어.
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저도 그거 해야겠네요.
되게 너무 어려웠어. 육십까지 있잖아.
네.
근데 내가 이걸 이 번까지밖에 안 했어.
아, 이거 본 것 같아요.
이 번까지만 하니까 근데 괜찮은 거 웬만한 게 다 괜찮은 게 된 거야.
네. 사실 군화 때 후임으로 들어온 그 트럼본 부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원래 트럼본 전공이었거든요.
어, 어, 응, 응.
근데 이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형도 똑같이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자기는 이 번까지밖에 안 한다. <laughs> 와, 똑같, 와, 다 똑같구나. <laughs> 이게 사람 사는 게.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왜냐면 내 선생님이 이 번까지만 하라 그랬어.
<laughs> 그래서 그, 그 형도, 그 형도 그랬는데 사 번까지인가 이 번까지밖에 안 했다고.
그래서 다 이 번까지 배운 건가? 이 연결하고 멜로디 부는 건 진짜 이게 특효약이야 완전.
아, 네.
너무 좋아. 난 저거 하고 내 뭔가 연주가 되게 많이 달라졌어.
너무 우는데.
잠깐만. 너가 이쪽이 왜 우냐면은
네, 네,
여기를 볼 때랑 여기를 볼 때랑 호흡이 나가는 바람의 세기가 달라야 돼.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이거 그냥 슬라이드만 가면 소리 난다 그랬지.
네, 네,
소리는 나. 근데 이 관이 이렇게 돌아오잖아.
네, 네, 네,
내가 바람을 넣으면은 작용하는 원리가. 근데 내가 얘를 이만큼 뻗으면은 이 바람이 적용하는 길이가 두 배가 된다고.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얘가 이 뻗어 있는 만큼 바람을 뭔가 더 빨리 내보내줘야지 소리가 얘랑 얘랑 이질감이 없게 나와.
네, 네.
근데 어? 이걸 할 때는 내가 훨씬 신경을 많이 써. 나는 슬라이드가 멀어질수록 내가 바람을 되게 미세하게 컨트롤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해.
네. 네.
그래서 보통 어떻게 가르치냐면은 이 끝에 고무 있지.
아, 네.
이 고무까지 바람을 보낸다고 생각을 해.
아, 네.
그래서 가깝잖아, 여기는. 여기까지 보낸다 생각하면 불리는 소리가 나는데 얘는 뭐니까 똑같이 하면은 소리가 훨씬 약해졌지. 그래서 하면 내가 약간 이런 식이야.
네.
바람을 여기까지 보낸다고 생각하고. 안 울지?
안 울어요?
어, 지금 안 울어. 들어봐. 안정감이 훨씬 있어. 근데 너 지금 바람의 양을 더 늘려야 돼.
어, 안 울어요.
그치? 어. 지금 내가 여기서 들은 너 소리 중 지금 C 중에 제일 좋았어.
네.
근데 이 저음 불 때 너가 저게 있어. 그냥 그냥 이런 식인데 저음을 불 때는 내가 여기 입 안에 공간을 되게 많이 쓴다고 생각해야 돼. 따뜻한 바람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악기 닦을 때 입김 불 거면은 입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아, 네. 네.
저음은 그렇게 불어야 돼.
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내가 B 플랫도. 그래서 내가 바람 세게 보내라 했잖아. 근데 바람이 세지면은 배음이 올라가잖아.
네.
근데 얘는 내가 따뜻한 바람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배음이 올라갈 정도의 압력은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가 아니잖아.
네.
이거 되게 많이 다른 거라서.
아, 네. 오, 맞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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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됐어요.
음, 음. 자, 이번에는 그냥 저번에 배웠던 거 있지. 할 건데 슬라이드 먼저 한번 가보자.
네.
어떤 어떤 소리가 나나 지금. 울지.
네.
다시 보여. 음. 어쨌든 톤은 지금 유지가 돼. 어쨌든.
네.
근데 내가 이렇게 한번 해봐. 음, 지금 좋다. 따뜻한 바람, 너 지금 바람이 이렇게 나가지.
아, 감사합니다.
어, 훨씬 단단하잖아 지금 소리.
네.
C가 이렇게 좀 얄쌍하게 나왔어. 다시 해봐. 이게 더 처음 배우는 스킬이면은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너가 지금 내가 말해줬던 것들 있지. 이 B 플랫 C를 하는데 지금 너가 해야 되는 것들, 입 벌리고 따뜻한 바람 넣기, 그리고 슬라이드 가면서 내가 이 고무 끝까지 바라보면서 얘까지 소리 보내기. 지금 이거 두 개를 하고 있는 거잖아.
네.
그리고 입이랑 혀 가만히 있기. 세 개지.
네.
세 개를 한꺼번에 지금 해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되게 어려운 거야.
네.
너는 뭐 하나 하나 가르쳐주면 지금 일단 두 개 까먹고 또 하나 가르쳐주면 이거 두 개 또 안 하고 나 이거 이거지 지금.
네. <laughs> 네, 감사. 네, 맞아요. 네. 네.
어쨌든 그러면 이제 다 어려우니까 일단 두 개 하고 하나 일단 제외하고 일단 두 개만 해보고 어, 이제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얘가 두 개가 약간 한 몸처럼 움직이는 순간들이 온다고.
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얘를 끼는 거야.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돼.
보조바퀴.
어차피 이 세 개를 집중해서 한꺼번에 하는 거는 되게 어려워.
네.
그러니까 뭐 안 되는 건 아니야. 집중을 하면은. 근데 넌 안 돼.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두 개만 한 다음에 나중에 얘를 섞는 방식으로 가.
네. 네.
그러면은 나는 지금 이걸 하잖아. 내가 이 세 개를 생각할 것 같아? 안 해.
네.
그냥 부는 거야 나는. 근데 이 세 개가 돼 있다고 나는.
네.
어, 그런 식으로 바뀌어. 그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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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적으면서 보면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악기는 그렇게 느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너가 처음에 했을 거랑 지금 했을 거랑 나중에 뭐 편집을 해가지고 보면은 너가 차이가 되게 많이 날 거야.
네.
이런 거는 진짜 내가 생각만 하고 있어도 되게 많이 바뀌는 것들이야.
네. 이건 연습. <laughs> 오케이, 오케이.
따다다따 다 이래. 따다다따.
네.
그리고
네.
너가 이거 불 때 바람을 되게 안 써. 아끼는 버릇이 있어.
아, 네.
왜냐면은 바람을 많이 쓰면은 다시 마셔야 되는데 귀찮은 거야.
그런 것 같아요. 힘들어서.
어? 소리 다 꽉 차 있지.
네.
그러니까 나도 귀찮아. 숨 마시는 거 너만 귀찮은 게 아니야. 나도 귀찮아.
아니, 무의식 중에 귀찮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나도 귀찮은데
네.
나도 귀찮고 호흡 조금 쓰면은 좋지 나도. 근데 이런 소리를 내려면은 이만큼의 호흡이 나가야 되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대충을 못 하는 거야.
아, 네.
그래서 처음에 잘 봐. 맨 처음 시작할게. 어.